의무감에 이러는 거면 집어쳐. 나 너 새까맣게 잊고 살았어. 그동안 내가 만난 남자가 몇인데. 그리고 내 딸? 너 하나도 안 닮았어. 심술나서 너 닮았다 뻥친 거지. 너랑 상관없어. 그러니까 이제 그만 좀 와.
너만 괜찮으면 계속 보고 싶어. 너 불편하면 친구라도 괜찮아. 나 그렇게라도 만나고 싶어.
염병하네. 씨. 누구 맘대로! 싫다고! 싫어! 안 해! 씨. 아, 그만 좀 해.
아니, 이봐요. 지금 뭐 하는 겁니까?
진이야!
엄마 이 사람 아는 사람이야?
어?
그동안 우리 엄마 쫓아다닌 거 당신 맞지?
아니, 그러니까 그게
와, 저 봐, 저 봐, 손 떠는 거 봐. 내 말이 맞았다니까.
아니, 진이야, 네가 지금 뭔가를 좀 한참 착각.
이 사람 우리 동네 살인사건 용의자일 수도 있어.
야야야!
조준경!
아니, 잠깐만! 아니, 잠깐.
양손 들고 왼쪽으로 붙어. 빨리!
야, 그만해! 얘 네 아빠야, 씨. 그러니까.
뭐라고?
네 아빠라고.